자, 삼 번 음, 바로 들어갈까요? 음, 사 차 방정식이 있는데요. 실근과 허근을 모두 가진다고 합니다. 생김새가 이거 복이차식이죠, 복이차식. 자, 복이차식은요, 우리가 두 가지 방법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데, 이거는 치환을 좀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, 어, 앞에 거 이제 엑스 네 제곱이 있고요. 근데 치환이고, 어, 그냥 인수분해가 될 것처럼 보이는데요. 한번 볼까요? 자, 이렇게 쓰면, 사실 뒤에가, 음, 에이 마이너스 오와 a 플러스 이의 곱이네요, 얘가. <clears throat> 그리고 실제로 이 에이 마이너스 오와 a 플러스 이를 더하면 이쪽에 있는 애가 부호가 달라지니까 우리가 마이너스 이렇게 봐야 되겠죠? 둘 다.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가 될 것 같고요. 자, 그렇게 처리되면 이제 x제곱이라고 하는 애가 뭐 에이 마이너스 오나 또는 a 플러스 이라는 값을 갖는다. 이 이후에도 또 뭐 인수분해가 될 수도 있겠죠. 자, 그런데 얘가 실근과 허근을 모두 가진다 그랬는데 이 에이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게 상대적으로 a 플러스 이보다 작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x제곱이 마이너스 일 이래버리면 얘가 허근을 갖게 되고요. x제곱이 삼 이래버리면 실근을 갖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문제에서 실근과 허근을 동시에 갖는다라는 말은 결국 에이 마이너스 오는 음수가 되고요. 그리고 a 플러스 이는 양수였다. 또는 뭐 영도 가능하겠죠? <clears throat> 뭐 뒤에 어떻게 쓸 줄은 모르니까 우리가 a 범위를 좀 정리를 하면 결국 a는 오보다는 작고요. 마이너스 이보다는 이상인 이런 a에 대해서 정해지면 결국 주어진 사 차 방정식이 실근과 허근을 모두 가지게 된다. 어, 이렇게 우리가 일단 문제 이해를 좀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후에 이제 확인, 기역. 자, a가 일이면 실근 쪽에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. 저 a 플러스 이에 대한 얘기죠. 그럼 이제 x제곱이 삼 된다는 얘기니까 넘어와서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쓰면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삼인 거 기역은 참이고요. 자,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는 게 쉽죠? 물론 뭐 직접 구하셔도 상관없겠고요. 자, 니은 어, 모든 실근의 곱이 사, 이게 같은 방법으로 마이너스 사라고 되어 있으니까 저 a 플러스 이가 사란 얘기 아닌가요? 마이너스 띄고 <clears throat> 결국 이제 a가 이가 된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은 허근 쪽에 관련 있는 거 x제곱은 얘가 마이너스 삼 돼야 되거든. 그 넘어오면 x제곱 플러스 삼은 영이니까 이 허근의 곱은 삼 되는 거죠. 이렇게 보이잖아요. a분의 c. 뭐 맞네요. 이거 디귿은 어, 정수인근을 갖도록 하는 a의 값의 합, 정수인근 이랬는데 어차피 실근 쪽이니까 어, a 플러스 이와 관련돼 있는 내용이 아닐까. 근데 이제 저쪽에 있는 그 a, a의 범위 요거 어, 여기서 쓰면 되겠네요.
전부 다 a를 더하면, 아, 이를 더하면 결국 요 a 플러스 이가 가지는 거의 범위가 영 이상 칠 미만이 되는데요. 지금 문제에서 정수인 근을 가지려면 이 a 플러스 이라고 하는 애가 제곱수가 돼야 되거든. 또는 영도 가능하죠. 그래서 범위 안에 있는 영을 포함한 제곱수가 영하고 일하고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a 플러스 이가 가질 수 있는 값이죠. 사 이거밖에 없잖아. 근데 이제 그때 각각 a라고 하는 거는 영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고 일 되려면 마이너스 일, 사 되려면 이, 이렇게 세 개의 값을 갖는 거야. 뭐 그런 a들을 다 더하기를 해라. 그러면 뭐 눈으로 우리가 확인하고 있는 것처럼 마이너스 일이 됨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요게 이제 삼 번이었고요. 어, 잠깐 쉬었다가 합시다.